저는 얼마 전에 저와 동역하고 있는 저희 강도사님과 함께 점심 식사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갔습니다. 식사를 마치고 여느 때와 같이 지하 주차장으로 이렇게 내려왔는데 이 강도사님이 내려오면서 저에게 한마디를 툭 던졌습니다. 그 말은 무엇이었냐면, 목사님, 제 차는 오래되어서 이렇게 차를 눌려서 소리가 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불빛으로 이 차를 찾아야 합니다 라면서 이렇게 내려왔습니다. 그런데 주차장에 내려오니까 굉장히 황당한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강도사님의 차가 없는 겁니다. 아무리 제가 목사고 강도사지만 타고 온 차가 사라졌다는 사실을 믿기는 좀 어려웠습니다. 네, 믿음이 좀 부족했습니다. 그래서 샅샅이 뒤지고 뒤져서 지하 2층을 다 둘러봤는데 없고, 또 지하 3층을 내려가서 다 둘러봤는데 없고, 그렇게 다시 또 지하 2층으로 올라와서 흩어져서 찾았습니다. 찾는 사람이 전화를 합시다. 우리의 차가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막 찾고 있다가 결국에 30분을 찾았습니다. 이 건물이 아닌가? 이런 질문을 하기도 하고요. 근데 결국에 이 강도사님도 30분 동안 차를 누르면서 차키를 누르면서 다녔는데 도무지 차가 없는 것이에요. 그래서 저희는 결국 CCTV를 확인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CCTV를 확인하러 가는데 제가 이렇게 이제 강사님에게 얘기를 했습니다. 제 차는 소리가 나거든요. 그래서 강사님 이럴 줄 알았으면 차라리 소리 나는 제 차를 타고 올 걸 그랬어요 했는데, 이때 강도사님의 눈이 굉장히 커지면서 저에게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아, 목사님, 저희 오늘 목사님 차 타고 왔습니다. 강도사님 차가 있을 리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타고 온 적이 없기 때문이죠. 그래서 제가 얼른 제 차키를 꺼내서 누르니까 바로 근처에서 아주 얄미운 소리로 빵, 빵 하는 것입니다. 분명히 저는 그 자리를 몇 번이고 지나갔는데, 제가 5년을 넘게 이 차를 탔는데 저는 제 차를 보지 못하고 지나간 것이죠. 운전하고 돌아가는 내내 강도사님이 계속 웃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의 눈빛도 도대체 저런 목사님이 오늘 어떻게 저녁 설교를 한단 말인가 이런 표정이시지만, 제가 돌아가는 내내 한 가지 깨달음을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아, 우리는 애초에 있지도 않은 것을 찾아다니느라 이미 가지고 있는 것을 지나갈 수도 있겠구나. 있지도 않은 신기루를 쫓아다닐 때 우리는 가지고도 만족하지 못할 수 있겠구나.
궁핍함 속에서 방황하면서 살아갈 수도 있겠구나 하는 사실이었습니다. 오늘 탕자의 삶이 그러했습니다. 12절에 보면 아버지여 내게 돌아올 분깃을 주소서. 아버지의 재산은 실제로 존재하는 것이었죠. 그러나 그가 그린 그림은 신기루였습니다. 먼 나라로 떠날 때에 그에게도 아마 나름의 꿈꾸고 바라는 그림이 있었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쫓고 있는 신기루는 우리를 오히려 더 궁핍한 상태로 몰아갈 때가 많습니다. 13절로 14절에 보면요, 허랑방탕하여 그 재산을 낭비하더니 다 없앤 후 그 나라에 흉년이 들어 그가 비로소 궁핍해진지라. 여러분, 이 탕자가 왜 불행해졌습니까? 그가 불행해진 근원적인 이유를 살펴보면 재산을 탕진했기 때문이 아닙니다. 다만 재산을 탕진함으로써 깨닫게 되었을 뿐이죠. 사실 그의 진짜 불행은 아버지와의 관계로부터 시작됐다는 것입니다. 아버지가 아닌 나의 힘으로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 되어서 내가 그것을 소유하고 살아가려고 시작한 때부터 사실 그의 인생의 불행은 시작된 것입니다. 현실상으로는 전혀 궁핍함이 없는 이 첫째 아들을 한번 보십시오. 하지만 그 역시 불만족 가운데 있습니다. 29절에 보면 염소 새끼라도 주어서. 여러분, 그런데 실상은 어떻습니까? 그렇지 않죠. 아버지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31절에서 내 것이 다 네 것이로되. 여러분, 이 두 아들은 이미 풍족할 만한, 행복할 만한 이유가 충분했습니다. 11절의 첫 시작에서부터 사실 그것을 알려주고 있었죠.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는데, 이렇게 시작합니다. 두 아들이 있는데, 아들이 있는데. 잘 돌이켜 생각해 보면 이들에게는 사실 모든 것이 다 갖추어져 있었다는 것입니다. 15장에 세 가지 비유가 나옵니다. 그런데 어떤 비유도 부족한 상태에서 시작하지 않습니다. 100마리의 양, 10드라크마, 두 아들과 아버지, 그들은 이미 풍성한 것들로 가득 차 있죠. 주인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아버지가 있다는 것만으로도요, 그들에게 이미 충분한 아들이었다는 것이죠. 자, 비록 가난한 삶을 살았을 때도요, 그들은 이미 가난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아버지의 집은 늘 풍족했기 때문입니다.
아버지의 자녀가 아니었던 적은 없어요. 그는 빈털터리가 됐을 때 다 끝났다고 생각했습니다. 최악의 상황에서 그가 그나마 그렸던 그림은 종으로라도 다시 돌아가자는 것이었죠. 하지만 그럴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이미 아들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버지는 그가 예상하지도 상상하지도 못한 것들을 이미 준비해 놓고 계셨죠. 언제든 이 아들이 돌아오기만 하면 잔치를 열 준비가 이미 항상 되어 있었다는 것입니다. 돌아왔을 때 생겨난 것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감사는 억지로 참고 그냥 의지적으로 감사해야지, 감사해야지 하는 그런 감사가 아닙니다. 주님이 우리를 이미 자녀 삼으셨고 아버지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이 아들이 상상할 수 없는 것을 이미 예비해 놓고 계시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감사의 이유가 되는 줄 믿습니다. 고린도전서 2장 9절 말씀이에요. 기록된 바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 생각하지도 못하였다 함과 같으니라. 야고보서 2장 5절 말씀이에요. 내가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들을지어다. 하나님이 세상에서 가난한 자를 택하사 믿음에 부요하게 하시고 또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나라를 상속으로 받게 하지 아니하셨느냐. 여러분, 그러나 우리는 천국을 소유한 하나님의 자녀이면서도 마치 이렇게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때로는 아버지의 집에서 아버지의 일을 하며 아버지의 가까이에서 살아가고 있지만 정작 우리의 내면은 늘 불만족으로 계속해서 다른 어떤 것들을 꿈꾸며 살아갈 때가 많다는 것입니다. 쥐엄 열매에 집착하며 때로는 염소 새끼에 집착하며 우리는 가지고도 없이 살아갈 때가 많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두 아들은 정반대의 모습을 가지고 있죠. 하지만 아버지를 곁에 두고서도 다른 것을 바라고 있다는 점에서는 사실 똑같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참된 기쁨과 만족을 누리고 계십니까? 오늘은 추수감사주일이죠. 추수감사주일은 오갈 데 없었던, 고국으로 돌아갈 수도 없고 여기에 살 수도 없는 그 영국 출신의 청교도들이요, 배를 타고 건너갔습니다. 신앙의 선배들이 힘들게 신대륙에 정착했는데요.
그들이 첫 수확에 기뻐하면서 감사하면서 예배를 드린 것이 추수감사절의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사실 그들의 삶은 풍족하지 않았습니다. 오랜 시간 배를 타고 와야 했어요. 2달이 넘는 시간 동안 배를 타고 오면서 대서양을 건넜으니까요. 거친 파도와 멀미와 싸워야 했고, 낯선 땅에 오니까 먹을 것도 없었죠. 춥기는 춥고 헐벗고 배고프고, 게다가 기록을 보면 질병이 찾아와서요, 절반 이상이 죽어나간 때도 있었습니다. 가족을 잃은 것이죠. 그랬던 그들이 겨우겨우 이제 농사를 짓기 시작했는데 할 때마다 이 땅이 반겨주지 않는 겁니다. 실패하고 또 실패하면서 언제 내가 알지 못하는 인디언들의 공격을 받을까 두려워하면서, 그런데 마침 어떤 한 부족의 도움으로 겨우 겨우 조그마한 수확물을 거두게 된 것입니다. 그에 감사하면서 그들을 도와준 인디언들을 함께 초청해서 축제를 열게 된 것이 추수감사절 예배에 하나님께 감사하게 된 것이 시작이 된 것이죠. 그러니까 그들의 감사는 대단히 풍요로움으로 인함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에게 있어서 가장 큰 풍요는 수확 자체보다도 하나님 그 자체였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계셔서 비록 가족도 잃고 배고프기도 하고 힘들었지만 여기까지 이를 수 있었음에 감사드린 것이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은 적은 것을 가지고도 풍성하게 나눌 수 있었고요. 인디언들이 활을 메고 사냥을 하러 나갔습니다. 칠면조를 많이 잡아왔어요. 그때부터 칠면조를 먹게 된 이 습관이 생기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감사는 소유가 아닌 존재의 문제입니다. 하나님과 그분의 자녀됨으로 인해서 기뻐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우리의 진정한 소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무엇을 어느 정도 소유할 것인가의 문제에서 벗어나서요, 그분께 소유되는 것입니다. 완전히 그리스도께 소유된 삶이 될 것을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2장 9절 저희가 잘 아는데요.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 다음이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우리는 아버지께 소유됨으로써만 진정한 소유권자가 될 수 있습니다. 더 많이 가져서가 아니라 우리가 완전히 그분의 것임을 인정하며 살아갈 때 비로소 우리는 소유의 문제에서 자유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 신학대학원을 졸업할 때 이 말씀을 가지고 논문을 썼습니다. 그런데 참 읽어가다 읽어가다 저의 가슴을 먹먹하게 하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누가복음 15장은요, 잃어버렸던 것들을 되찾은 이야기로 가득 차 있죠. 잃어버린 양을 되찾은 목자의 이야기, 잃은 드라크마를 찾은 한 여인의 이야기, 잃어버린 아들을 찾은 아버지의 이야기. 사실 이 비유는 세 가지 비유 같지만 하나의 비유입니다. 오늘 이 마지막 비유로 가기 위해서 첫 번째, 두 번째부터 발전시켜 나가는 것이에요. 100마리의 양, 아니 10드라크마, 아니 두 아들 중에 한 아들. 하지만 오늘 이 세 번째 비유에서는 첫 번째, 두 번째 비유와 다른 것이 있습니다. 양과 드라크마는요, 찾아내기까지 찾아냈거든요. 4절에 보니까 찾아내기까지 찾아다니지 아니하겠느냐. 8절 역시 등불을 켜고 집을 쓸며 찾아내기까지 부지런히 찾지 않겠느냐. 하지만 어찌된 게 이 세 번째 비유에서는 이 아버지는 아들을 찾으러 나가지 않습니다. 오히려 망할 게 빤히 보이는 이 아들에게 자신의 재산을 가감없이 떼서 나눠줍니다. 도대체 왜 그럴까요? 된통 당해보라는 뜻일까요? 이 아버지는 아들을 사랑하지 않는 것일까요? 두드려 패서라도 못 나가게 말렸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그렇지 않더라는 것이. 그것은 양과 드라크마는요, 소유물입니다. 물건이에요. 그러나 이 아들은 소유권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의 기업을 물려받을 상속자. 지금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는 거냐면요, 야, 양이라도 이렇게 소중한데, 아니 드라크마라면 어떻겠니? 하물며 아들이라면, 하물며 아들이라면 어떻겠냐? 하나님은 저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우리를 소유의 존재로 단순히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소유로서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존재로서, 자녀로서 바라보고 계신데, 너희도 나를 좀 그렇게 바라봐 줄 순 없겠니? 물으시는 것입니다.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여러분, 우리는 자꾸만 해서 그래서 무엇을 주실 건가요? 무엇을 언제 주실 건가요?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가 그분의 존재 안에서 만족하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저희 딸이 이제 8, 9개월이 된 제 딸이 있습니다.
팔푼수 널푼수 없이 이렇게 좀 보일지도 모르겠지만 저희 딸이 저를 좀 격하게 좋아해 줍니다. 아직 돌도 안 됐는데요, 제가 들어가면 고함을 지릅니다. 으아 으아 이렇게 합니다. 제가 안아주면 다리가 떨어질 것처럼 막 발장구를 치면서 좋아합니다. 어제 제가 들어가서 저희 딸을 안았는데 그렇게 좋아해 줄 때요, 제 마음에 그런 마음을 주시더라고요. 아, 하나님도 참 이렇게 하면 기쁘시겠다. 여러분, 감사는 그저 동의하지 않으면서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세상에서도 감사라는 표현을 사용하죠. 그 정도 감사, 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 그러나 미래의 것이 아니라 이미 우리는 최고의 선물을 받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영원한 생명. 주님은 우리가 그 안에서 이미 만족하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감사는 말이 좀 어렵기 때문에 잘 들으셔야 됩니다. 소유되지 못한 자들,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소유되지 못한 자들이 이해할 수 없었던 소유된 자들만의 특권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우리가 이것을 잃어버렸어요. 여러분, 언제 그리스도인의 삶이 그렇게 만만하고 쉬웠던 적이 있습니까? 오히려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기 때문에 더 힘들고 더 고난을 감수해야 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 더 힘든 상황들 속에서도 그들은 감사했고 다른 이들은 그것을 궁금해했습니다. 도대체 그들이 가진 것이 무엇이기에, 그들이 이미 가진 것이 무엇이기에 그토록 힘든 상황에서도 감사할 수밖에 없는 것인가 의아해했다는 것이죠. 우리는 이미 감사의 이유를 이미 다 받았습니다. 다만 받고도 받지 않은 것처럼, 가지고도 가지지 못한 것처럼 살아가는 것은 아니었을까요? 정말 바뀌어야 할 것은 무엇이었겠습니까? 탕자의 구구절절한 환경들, 옷, 신발, 음식 아닙니다. 바로 탕자 자신이었습니다. 최고의 아버지와 있지만 만족하지 못하고 신기루를 찾아 헤매고 있던 그 탕자, 바로 그 자신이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가 원하는 것들을 찾고 바라느라 정작 우리가 이미 가지고 있는데 잃어버려서는 안 되는 것들을 잃어버리지는 않으셨습니까?
우리는 가지고도 없이 살 때가 참 많습니다. 그러나 진짜 찾아야 할 것은 그런 만족이 아닌 이미 기다리고 있는 우리의 풍족한 아버지께로의 회복. 나의 모든 것이, 주님은 나의 전부십니다. 주님은 나의 전부이십니다. 그 회복이 바로 필요한 것이죠. 끝으로 이제 작년에 제가 이 추수감사주일을 진행하면서 이 나오미와 딱 삶이 똑같은 성도님이 계셨어요. 그래서 작년에 이 자리에서 간증을 하셨습니다. 올해는 현대판 탕자의 이야기를 좀 들려드리고 간증을 듣고 마치려고 합니다. 그 탕자는, 그 성도는요, 바로 저 자신입니다. 올 한 해가 저에게 참 개인적으로 버겁고 힘든 한 해였습니다. 저희 딸이 2월에 출산을 태어났는데요. 기쁨을 맛보는 것도 잠시, 수술로 출산을 한 지 이틀 뒤에 저는 갑작스러운 통증을 느꼈습니다. 계속해서 이해되지 않는 상황들을 보면서 병원에 갔는데요. 저의 십이지장에 출혈이 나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쩔 수 없이 그 주일을 교회에 오지 못하고 응급실에서 보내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설상가상으로요, 다음날 월요일이 저희 부서 성경학교 시작하는 날이었어요. 400명의 아이들과 선생님들이 저녁 집회에 은혜 받겠다고 저만 기다리고 있는데요. 저는 물도 사흘 동안 물도 음식도 입에 대지 못하고 응급실에 누워서 밤을 지새야 했습니다. 제가 의사 선생님께 내일 가야 하는데요. 근데 의사 선생님이 못 가게 하는 거예요. 터지면 아주 빨리 출혈이 나기 때문에 안 된다는 거예요. 죽는다는 거예요. 제가 죽는다는 말을 들으니까 좀 겁나더라고요. 그러나 정말 기적적인 은혜로 제가 오후에 성경학교에 와서 설교를 할 수 있게 됐습니다. 저녁 집회에 너무 큰 은혜를 주셨고요. 사흘 동안 제가 출혈이 나서 먹지도 마시지도 못하고 강단에 올라갔는데, 제가 준비해간 말씀이 사도행전 9장에 사울이 사흘간 먹지도 마시지도 못하니라, 그 말씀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외에도 올해 참 저에게 여러 설명할 수 없는 일들이 저에게 참 힘겹게 느껴졌습니다. 지난 9월에 저에게 탈진이 왔다는 것을 제가 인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10월 초에 저희 가정에 매우 큰 어려움이 찾아오면서 사실 저는 사임을 결심했었습니다. 이 추수감사주일을 제가 진행할 수 있을까? 얘기를 해서 담당을 바꿔야 되는 게 아닐까? 저는 중학교 2학년 때부터 수영로 교회를 다녔어요. 무려 20년간 이 교회를 다녔고 여기에서 어른이 되고 성인이 되고 주님을 만났고요. 부름을 받았고 주의 종의 길을 가게 되었고 목사가 되었고 가정을 이루게 되었습니다. 근데 정말 모든 것이 다 바닥난 상황이어서 사임을 넘어서 저는 10월 한 달 동안 제가 이 목회의 길을 과연 계속 가는 것이 맞을 것인가 고민했을 만큼 힘든 시간을 보냈습니다. 모든 상황들이 싫고 피하고 싶고 제가 그냥 떠나야겠다는 생각만 가지고 있었습니다. 저는 아버지의 가장 가까이에서 사역을 하고 있는 목사지만 어쩌면 아버지와 가장 멀리에 있는 첫째 아들과도 같았습니다. 그렇게 10월 한 달간을 저는 정말 흑암과 같은 시간들을 보내야 했습니다. 근데 그 시간을 보내면서요, 저 혼자 그 시간을 보냈습니다. 근데 그때 깨닫게 해주신 것이 있었는데요. 변해야 하는 것은 상황이 아니라 바로 저 자신이라는 것이었습니다. 사실 돌이켜보니까 이미 모든 것이 저에게 다 예비되어 있더라고요. All ready더라고요. 이미 그분의 자녀가 되었고요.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았고 좋은 교회에서 믿음 주시고 부름받아서 사역할 수 있고 딸도 주셨고요. 가정도 이루었고 귀한 동역자들, 저희 교육국에서 사역하는 귀한 동역자들 만나서 할 수 있는 것, 모든 것이 다 감사하기에 충분했는데 저는 힘들어하고 있었더라고요. 희망이 보이지 않던 그 모든 상황들이 다시 회복세로 갑작스레 돌아서기 시작했습니다. 결정을 다 짓고 말씀을 드려놓은 상황에서 저의 그림이 다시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여러분, 우리 오늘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 여러분들의 의복이 너덜너덜하든 혹은 첫째 아들처럼 깔끔하든 간에 그것은 상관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그분 안에서 얼마나 교제하고 누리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삶의 감사를 결정 지을 것이고, 얼마 전 바쁜 중에도요, 말씀이 갑자기 저에게 계속해서 오는 거예요. 정말 바쁜 일정을 보내고 있었는데 사흘간 시편 150편을 정말 미친 듯이 읽어 내려갔습니다. 그런데 시편을 거의 다 읽어갈 때쯤요, 저를 멈추게 한 한 말씀이 있었는데요, 오늘 이 말씀을 좀 읽고 같이 찬양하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시편 139편 말씀인데요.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살펴보셨으므로 나를 아시니이다. 주께서 내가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히 아시오며 나의 모든 길과 내가 눕는 것을 살펴보셨으므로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시오니 여호와여, 내 혀의 말을 알지 못하시는 것이 하나도 없으시니이다. 주께서 나의 앞뒤를 둘러싸시고 내게 안수하셨나이다. 이 지식이 내게 너무 기이하니 높아서 내가 능히 미치지 못하였나이다. 그 다음부터 제가 참 읽어 내려가기 어려웠습니다. 이 말씀이 제 안에 왔습니다. 내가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까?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스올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시니이다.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다. 내가 혹시 말하기를 흑암이 반드시 나를 덮고 나를 두른 빛은 밤이 되리라 할지라도 주에게서는 흑암이 숨기지 못하며 밤이 낮과 같이 비추나니 주에게는 흑암과 빛이 같음이니이다. 주께서 내 내장을 지으시며 나의 모태에서 나를 만드셨나이다. 내가 주께 감사하옴은 나를 지으심이 심히 기묘하심이라. 주께서 하시는 일이 기이함을 내 영혼이 잘 아나이다.